딸 남자친구가 집에 놀러왔다. 게임 한 판 할래? 진 커플이 거실 청소기 돌리기 하자. 신랑과 내가 한편, 딸과 남친이 한편을 먹고 닭싸움을 했다. 신랑이 딸과 붙고 내가 딸 남자친구와 붙었는데 결과는 신랑 승, 그리고 내가 이겨버렸다. 좋아라 하고 있는데 딸 남자친구가 정색하더니 다시 하자고 했다.
어, 어이, 그렇다고 이를 악물고 달려오는 건 좀.
흡사 트리케라톱스 같은 강력하고 거친 한 방에 나는 거실을 훨훨 날아갔고 거실 구석에 패대기를 당했다. 그리고 일어나지 못했다. 정말 아팠다. 너무너무 아파서 못 일어나겠어서 신랑한테 소파까지만 안아서 옮겨달라고 부탁했다. 그런데 그 와중에 보이는 건 신나서 웃고 있는 딸 남자친구 얼굴이었다. 아무리 그래도 사십 넘은 여친 엄마한테 이렇게까지 진검승부하기 있어? 그러고 이틀 동안은 바닥을 기어다녔고 좀 나아졌을 때 병원을 갔는데 그냥 근육이 놀란 것 같다고만 하셨다. 운동으로 뭉친 근육은 운동으로 풀어주면 된다며 신랑이 같이 운동을 하자고 했고 나는 절뚝거리면서 달리기를 했다. 그런데 이 주가 지나도 통증이 있길래 병원을 다시 갔더니 정밀검사 후에 나온 결론은
대퇴골 골절입니다. 바로 수술 들어가셔야 해요.
네, 골절이요?